안녕하십니까. 우리 야곱의 생애, 절망하여 도망한 야곱의 생애를 묘사하고 있는 부조 선지자 제17장 야곱의 도망과 유랑 제2부가 되겠습니다. 우리 성경 범위로는 창세기 29장, 30장, 31장입니다. 우리 함께 성경 본문과 또 부조 선지자를 함께 보시면서 살펴보시면 이해가 훨씬 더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야곱이 그렇게 집을 떠나서 밧단 아람 타향살이 외삼촌 집으로 향하죠. 슬프고 외롭고 쓸쓸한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마침내 밧단 아람에 도착합니다. 예, 여러분, 야곱이 지금 여기 라반의 집에 오는데 이때가 대략 한 100년 전에 아브라함의 종이 엘리에셀이 그 이삭에게 야곱의 어머니인 리브가를 만나게 하기 위해 여기 왔던 때로부터 거의 100년이 지난 세월이, 100년 세월이 지난 후에 야곱이 이곳으로 다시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야곱이 이 세월 동안 20년이 지나고 또 야곱이 나이가 들고 이렇게 했죠. 거의 100년 세월이 지난 이 세월에 야곱이 그때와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초라한 모습으로 지금 그 외삼촌 집에 오고 있나요? 그때는 종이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얻기 위해 금은 보화를 잔뜩 싣고 거기 왔었죠. 근데 지금 야곱은 그야말로 혈혈단신, 외로움 속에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그때도 이 이삭의 종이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났던 것처럼 지금도 야곱이 우물가에서 라헬을 만나죠. 그야말로 우물가의 로맨스입니다. 라헬을 만나면서 드디어 그 외삼촌 집에 가게 되죠. 그 이야기가 창세기 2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처음 만나는 장면 29장 16절 17절을 보겠습니다.
만나서 13절부터 볼까요? 라반이 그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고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고하매 라반이 가로되 너는 참으로 나의 골육이로다. 조카죠. 생질이죠. 자기 누이 동생의 아들이었으니까요. 여러분, 그런데 야곱이 만난 이 라반이 만만한 사람이 아니죠. 야곱이 뛰는 사람이었다면 라반은 나는 사람이었습니다. 쉬운 말로 야곱이 임자를 만났죠. 15절에 말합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의 생질이나 어찌 공으로 내 일만 하겠느냐? 무엇이 내 보수겠느냐? 내게 구하라. 마치 뭐 일 해달라는 게 아니라 뭔가 주겠다는 식으로 이야기하죠. 라반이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알력이 부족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러브스토리가 시작이 됩니다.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봉사하리이다. 와, 라반이 처음에 봤을 때 야곱을 만나서 반갑기도 했지만은 라반에게는 이 아주 욕심꾸러기, 아주 탐욕이 가득한 이 라반 입장에는 야곱이 뭘로 보였을까요? 일 도와줄 일꾼으로 보였죠. 그러니 뭐 내가 공으로 하겠냐, 뭘 주겠다 이렇게 말해놓고 일 시킵니다. 뭘 원하냐? 이 눈치발을 라반이 아마 알았을 겁니다. 요 녀석 보니까 우리 둘째 딸 라헬에게 관심이 있구나. 뭐 척하면 척이죠. 벌써 라반에게 머릿속에 계산이 아마 다 돌아갔을지 모릅니다. 7년을 봉사하겠습니다. 라반이 가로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계속 뭔가 베풀어 주는 것 같죠. 그 다음 구절 20절. 이 타향에서의 이 세월을 보내는 야곱에게 위로가 되는 심령을, 그래도 그 심정에 위로가 되는 장면을 묘사해주는 유명한 구절이죠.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하는 까닭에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예, 뭐 일일이 여삼추가 아니고 반대로 7년이 여삼일입니다. 예, 여러분 사랑해 보세요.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는 시간 굉장히 빨리 가죠. 야곱 입장에서는 참 외롭고 쓸쓸하던 그 상황에서 이 사랑하는 연애하는 라헬이 물동에 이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만 봐도 뭐 그죠? 참 7년이 하루같이 지나가는 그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드디어 7년이 지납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여러분, 그 다음 이 내용을 읽지 않겠습니다. 면박을 취하여 결혼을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누구였죠? 라헬이 아니었죠. 왜 이렇게 했습니까? 따집니다. 드디어 속이는 자 야곱이 속임을 당했습니다. 예, 세상은 그렇게 무서워요. 아무리 날고 뛰는 사람이 있어도 그 위에 또 날고 뛰는 사람이 있는 거지요. 야곱이 임자 만났습니다. 예. 그래서 묻습니다. 따집니다. 근데 라반이 얼마나 아주, 아주 합당한 대답을 됩니까? 예. 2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라반이 가로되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언니를 먼저 시집 보내야 되지 않겠냐? 얼마나 그럴듯한 아주 합리적인 대답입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나요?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어차피 레아하고 결혼했으니 7일 채우라. 그리고 그 다음 하는 말 들어보세요. 그러면 그도 내게 주리니 내가 그를 위하여 또 7년을 내게 봉사할지니라. 이미 지나간 7년은 레아 때문에 지나간 것이니까 이제 네가 라헬을 위해 얻으려면 또 7년을 채우라는 겁니다. 야곱이 꼼짝없이 낚였죠. 여하튼 여기 보면 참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7일을 채우라, 그리고 7년을 또 봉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7일을 채웠으니 7년을 봉사하라고 그럴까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기서도 우리는 뭘 알 수 있나요? 하루가 한 해로 환산되고 있는 유대인들의 그 사고 계산 습관을 우리가 볼 수 있죠. 1일이 1년이니라 라고 하는 어떤 계산 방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전혀 계획도 하지 않았던 아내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압니다. 이렇게 라헬에게 종이 따라오지요. 레아에게 여종이 따라옵니다. 그런데 이 요종들이 함께 따라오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라헬과 레아 사이에 아들이 없는 것 때문에 이 라헬과 레아의 요종들마저도 야곱의 아내들이 되는 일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야곱은 전혀 계획하지도 않았던 내 아내와 더불어 살게 됩니다. 29장 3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자하였더라. 레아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해서 루벤을 낳습니다. 또 시므온을 낳죠. 그 다음에 레위를 셋째 낳습니다. 유다를 낳습니다. 여러분, 언니 레아가 아들을 낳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동생 라헬이 눈이 뒤집어지죠. 여러분, 고대의 여성이 여자로서의 지위를 인정받을 수 있는 아주 합당한 사회적 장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뭔가요? 그게 아들을 낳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남편으로부터 사랑을 받아도 사회적 지위를 확립하는 것은 아들을 낳는 거예요. 라헬이 아들을 낳지 못하니까 법적으로라도 아들을 얻기 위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종을 줍니다. 여종 빌하를 줘서 야곱이 빌하를 통해 라헬의 아들을 삼아주려고 하죠. 그래서 첩으로 줍니다. 그래서 30장 4절에 보니까 빌하를 남편에게 첩으로 주매, 시녀 빌하를 남편 주매 빌하가 아들을 낳죠. 그 아들이 누구인가요? 6절 7절에 나옵니다. 납달리를 낳고 또 단을, 다섯째 단을 낳고 납달리를 낳죠. 여러분, 야곱의 12아들 이름 외우시나요? 잘 못 외우시죠. 요즘 젊은이들에게 예수님의 12제자 이름 외워보라 그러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하다가 잘 모르죠. 저는 야곱의 12아들과 예수님의 12제자 이름과 야곱의 12아들 생각만 하면 떠오르는 노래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강원도 산골에서 아주 어린 시절을 보내던 5, 6살 때 그 동네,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 소위 그 시골 생활하러 들어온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그 시골 동네 아이들을 모아서 성경을 가르쳤어요. 저는 그때 그분들이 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인 줄은 뭐 전혀 몰랐죠. 나중에 나이 들어서 교회 나오고 보니 그분들이 그분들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그 성경학교 하던 그 집, 뭐 국수 팔던 집에 가서 배운 노래 중에 다 잊어버렸지만 버렸지만 노래 세 개는 제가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때 배운 노래입니다.
그 노래가 뭔가 하면 돌돌돌 팔매 누가 잘하나, 소년 다윗 돌팔매 누가 이기나, 뭐 그런 노래 하나 있고, 연못가에 자라는 한 송이 백합, 뭐 그런 노래입니다. 그 다음에 냇가에서 자라는 한 송이 백합, 뭐 그런 노래죠. 그 다음에 또 한 노래가 바로 뭔가 하면 예수님의 12 제자 노래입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 마태, 야고보, 다대오, 열심당 시몬, 예수님 배반한 가룟 유다, 그런 노래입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5살 때 배운 노래 제가 평생 안 잊어버리는데, 나중에 결혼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 예수님의 12 제자뿐만 아니라 이 야곱의 12 아들을 어떻게 외우게 할까 제가 고민하다가 어릴 때 그 노래 생각이 나서 거기에다가 이 12 아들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제가 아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쳐 줬습니다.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 므낫세. 재미있죠? 여러분 한번 노래 따라서 야곱의 12 아들 이름도 꼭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무슨 야구선수 뭐 누가 무슨 타율이 얼마고 무슨 배우 이름 뭐 되고 가수 이름 다 외워도 이 야곱의 12 아들 이름 대라 그러면 뭐 루벤 뭐 유다 정도밖에 모르죠. 예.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레아의 아들들입니다. 단, 납달리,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입니다. 갓, 아셀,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입니다. 그 다음에 잇사갈, 스불론, 요셉, 잇사갈, 스불론 다시 레아가 낳죠. 요셉, 베냐민, 라헬이 낳죠. 그 다음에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 므낫세. 그것이 이스라엘 12지파를 구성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뭘 배우게 되나요? 야곱은 라헬을만을 사랑했습니다. 내 아내를 얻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여인들의 질투와 경쟁 과정을 통해 12지파가 형성이 되죠. 무슨 말인가요? 외로움에, 죄책감에, 죄의식에 고향을 떠나 타향에 가 있던 야곱. 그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다시 라반을 통해 레아를 얻고 빌하와 실바를 얻고 뭐 그런 과정을 통해 12 자식을 얻고, 그 과정이 이스라엘 12지파를 형성시키는 모습으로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야곱은 이 기간 동안 라반에게 속고 속습니다. 그렇게 20년 세월을 보내죠. 양을 치면서 목자의 심정을 야곱은 누구보다도 깊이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조 선지자 190쪽부터 192쪽까지 무려 세 쪽에 걸쳐서 부조 선지자는 목자의 심정을 깨닫게 된 야곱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목자가 무엇을 했는지. 그렇게 긴 세월을 보낸 야곱, 마침내 라반을 위해 20년 세월을 보낸 야곱이 돌아오게, 이 라반의 집을 싫증을 끼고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31장에서 우리가 꼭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야곱이 이제 싫증이 났어요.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겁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20년 세월을 보낸 것은 어쩌면 아내들을 얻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은 여전히 야곱 속에 가장 부담되는 게 있었죠. 그게 뭔가요? 돌아가면 에서를 만나야 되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나타나셔서 야곱을 용서하시고 함께한다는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심리 가장 저변에 해결되지 않고 남아있는 인간관계, 에서와의 갈등, 그것이 그를 여전히 붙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부조와 선지자 192쪽에 보면 야곱이 에서 만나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더라면 오래 전에 그의 교활한 친척을 떠났을 것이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뭘 알 수 있나요? 야곱이 20년 세월을 보낸 게 단지 품삯 때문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20년 세월을 라반 밑에 있었던 것이 단지 아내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에서 만나기 두려웠던 거죠. 그러나 그 두려움마저도 야곱을 더 이상 여기 머물 수 없게 할 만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야 하겠다고 생각할 만큼 라반에게 좀 쉬운 말로 야곱이 질렸습니다. 그래서 돌아갈 계획을 세우죠. 야곱이 돌아갈 계획을 세울 때쯤 되니까 라반과 라반의 아들들의 안색이 달라지기 시작하지요. 왜냐하면 야곱의 양떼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럽니다. 야곱의 재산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여기 30장 31절부터 43절은 우리 성도님들을 꽤 당혹스럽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소위 야곱이 이 양떼를 구분하는 그 이야기지요. 여기 34절에 보면 라반이 가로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를 가리고 양 중에 검은 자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붙이고 자기와 야곱 사이에 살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야곱의 재산이 자꾸 늘어나니까 이 얼굴색이 안색이 변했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타협을 하죠. 어떻게 타협했나요? 32절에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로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자와 점 있는 자와 검은 자를 가리어 내며 염소 중 점 있는 자와 아롱진 자를 가리어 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나면 나의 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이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나의 표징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자나 점이 없는 자나 양 중 검지 아니한 자가 있거든 다 도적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알록달록한 것들은 다 자기 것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다 삼촌 거다. 그렇게 하니까 이 라반이 그 말을 듣고 아, 그렇겠다 하고 뭔가 알록달록한 양들을 다 띄어서 자기 아들들에게 두고 야곱의 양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야곱이 그 다음에 어떻게 했나요? 야곱이 그 다음에 자기 알록달록한 것들이 다 자기 양이 되니까 알록달록하게 하기 위해서 37절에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취하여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을 벗긴 가지를 양떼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성경책을 볼 때 시험 받죠. 우리가 아주 상식적으로 애 낳으면서 새끼가 알록달록한 버드나무, 신풍나무 봤다고 새끼가 알록달록한 게 나오느냐 말입니다. 아니지요.
예. 우리가 하는 유명한 실험 있잖아요. 획득 형질은 유전하지 않는다. 우리가 이 생물학자가 한 유명한 실험이 있죠. 쥐를 교배시키면서 아무리 꼬리를 잘라도 그 새끼는 꼬리가 없는 게 나오지 않고 꼬리가 다 꼬리를 가지고 나오지요. 나중에 봤다고 그게 어떻게 유전이 됩니까? 이게 유전학적으로 말이 안 되지요. 그래서 이게 다 성경의 미신이 아니냐 이런 말을 하는데, 나중에 와서 이게 할 때 이 야곱이 하는 유명한 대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짐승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다음 잘 보세요. 그 양떼가, 야곱이 그 라반의 아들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 양떼가 새끼 뵐 때 내가 꿈에 눈을 들어 보니 양떼를 탄 수양은, 여기 양떼를 탄 수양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요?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가라사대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라고 하나님이 꿈에 말씀해 주셨다. 무슨 말인가요? 라반은 양떼를 구분하면서 지금 눈에 보이는 대로 구분해서 얼룩지지 않은 것만 야곱에게 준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얼룩지지 아니한 양떼밖에 없지만은 양떼를 탄 수양, 다시 말해 교미하는 수양이 얼룩졌다고 하나님이 보여줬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유전학적으로 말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눈으로 보기에 단색으로 되어 있는 양일지라도 유전 정보상 얼룩진 정보를 가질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야곱은 자기 자신은 이렇게 뭐 단풍나무, 신풍나무 껍질을 벗겨서 잉태할 때 보여줘서 이렇게 잉태하게 시킨다고 했지만은 실제로 얼룩 있는 양들이 나온 것은 그거 봤기 때문이 아니고 꿈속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양떼를 탄 교미하는 수양이 사실상 얼룩무늬 양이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흰 양이었지만은 단색의 양이었지만 라고 가르쳐 준 것입니다. 이것은 그렇게 한 것은 야곱의 이해였고요. 실제로 이루어진 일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꿈을 통해 야곱에게 설명해 주셨다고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에게 대답하는 것이죠.
여하튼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통해 도망자 야곱에게 12아들과 재산을 가지고 약속하신 대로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하리라 하는 그 약속을 드디어 이루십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내와 자식들과 양떼를 거느리고 귀향길에 나서는 거죠. 죄책감과 외로움에 떨고 있는 야곱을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야곱을 베델에서 만나주셨던 베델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